점심시간을 이용해 가지고 삼포낚시 잠시 들렸다가 왕피천으로 탐사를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되게 바쁩니다. 엄청 바빠요. 이것저것 잡무로 인해 가지고 바쁩니다. 따라서 이게 지금 투망은 못할 것 같고 촬영만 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이 남쪽으로 흙탕물이 다 내려와 있어요. 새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민물은 흙탕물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있고, 그 흙탕물이 바닥까지 내려와 가지고 바닷물이 부옇게 보입니다. 물이 북쪽으로 흘러갑니다. 북쪽으로도 흘러가고 남쪽으로도 흘러가고 그런 것 같아요. 자, 저 왕피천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도 일부 이쪽으로 남쪽으로도 흘러나오고, 일부는 또 저쪽 염전해변 북쪽으로도 물이 흘러내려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남쪽으로 더 많이 흘러가는 것 같아요. 자, 염전해변 쪽으로 일단 갔다가 촬영을 하고요. 촬영하고 나서 지금 타이어를, 운전석 뒤쪽 뒷바퀴 타이어를 교체를 좀 해야 됩니다.
자, 타이어를 빨리빨리 촬영하고 타이어를 교체를 하고 귀가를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염전 해변에 가서 계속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피천 공원입니다. 예. 아, 거치대를 바꿨더니 안정적입니다. 핸드폰 거치대를 바꿨습니다. 백미러에 거치하는 걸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안정적으로 좋습니다. 진작에 바꿨어야 했는데 빨리 촬영을 하고 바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물이 막습니다. 막는다는 얘기는 파란색으로 막다는 얘기는 민물이 상대적으로 적게 유입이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지금 황토물이죠. 민물이 황토물입니다. 그래서 민물과 바닷물이 섞이게 되면은 바닷물이 누렇게 보이게 됩니다. 파도가 꽤 높아요. 민물이 어떻게 내려가는지 보겠습니다. 아, 요런 식으로 내려가네. 아, 파도에 밀려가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면 파란색 물과 노란색 물이 대비를 이루잖아요. 섞이지 않고 있는 거죠. 남쪽으로 이제 물이 흘러내려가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자, 철수하겠습니다. 내일쯤 되면은 노란색 황토물이 많이 빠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내일은 투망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